것입니다. 이준석 대표는 뭐가 그리 겁나는 게 많고 약점이 많아서 검찰과 입법 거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박병석 국회의장 중재안에 대해서도 검찰개혁이 제대로 지켜질 수 있겠냐는 많은 국민적 우려가 있는데 이마저도 뒤집겠다는 것은 검찰개혁을 백지로 되돌리겠다는 선언입니다. 이제 더 이상 협상의 여지는 없습니다. 민주당의 당론으로 결정된 원안대로 처리해야 합니다. 민주당은 민주당의 갈 길을 가겠습니다. 국민만 믿고 꾸벅꾸벅 검찰개혁 정상화 원안대로 처리에 나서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윤석열 정부 국무위원 인사청문회가 시작됩니다. 윤석열 정권의 첫 국무위원 인사들에 대한 철저한 검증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첫 번째 청문회부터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오늘로 예정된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는 자료 제출 불충분으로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앤장 고문으로 십구억 원을 받은 관피아 출신 국무총리 후보자, 본인이 병원장으로 있던 동립대학 의대에 두 자녀가 편입한 복지부 장관 후보자, 십 년 전 부인에게 십일억 원을 주고 장관 지명 뒤에 증여세를 낸 과기부 장관 후보자, 남편 회사에 아들을 감사로 등재한 여가부 장관 후보자, 어머니와 동거하면서 쪼개기 전세로 세금 회피한 중기부 장관 후보자, 그리고 윤석열의 최측근 호위무사이자 반문재인 정치검사 출신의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 누구 하나 온전히 인사청문회를 통과할 수 없는 인사, 인사 참극입니다. 한동훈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요청서가 지난 십구일 국회에 접수되었고 오월 구일까지 인사청문 절차를 마쳐야 합니다. 윤석열 당선인은 한동훈 지명을 철회하라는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한동훈은 검찰 정상화법에 대한 국회의장의 중재안마저 문제가 있다, 우려된다면서 검찰공화국 주의자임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 지명은 민주주의와 국민에 대한 도발입니다.
한동훈 후보자는 반드시 낙마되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사일구 혁명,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팔십칠 년 유월항쟁, 촛불항쟁을 거치며 국민의 피땀으로 만든 민주공화국입니다. 우리 국민은 권력의 억압 속에서도 들불처럼 일어났고 끝내 승리했습니다. 검찰공화국과 검찰 직할 통치를 도모하는 윤석열 정권의 폭주에 국민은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저 조정식은 흔들림 없이 국민과 함께 검찰 정상화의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지금 우리 조정식, 아, 국회의원님 오선이시죠. 어, 경기도지사 더불어민주당 경선 후보로 지금 네 분이 나오셨는데, 아, 우리 조정식 의원님은 제가 현장에서는 처음 봬요. 아, 제가 지금 저, 어, 분수대 앞에, 예, 가면서 지금 인수위 앞에서, 어, 검찰공화국 노 한동훈 법무장관 지명 철회, 아, 이것뿐만이 아니라 한덕수 국무총리, 아, 후보자 오늘 자료 제출을 제대로 안 해서, 어, 청문회가 시작이 안 되는데, 어, 제가 한번 질문을, 아, 지금, 어, 여기서, 어, 선언문 발표하셨는데 짧게 제가 한번 궁금한 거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 가능하죠? 예, 예. 어, 네, 조정식 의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제가 현장에서는 처음 봬요.
네. 네네, 반갑습니다.
예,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은 국회의원, 아, 신분으로, 어, 검찰공화국 노 한동훈 법무장관 외에, 아, 더, 저 국민의 짐, 어, 후보들, 아, 여기 규탄 일 인 시위를 하고 계신데요.
네. 네네.
아, 제가, 저는 사실 그래, 이거는 당연한 우리 주장이죠.
네.
근데 요번에 경기도지사 경선에 나오셨잖아요.
네네. 네.
어, 제가 어제 그 오마이뉴스에 그것도 좀 봤습니다.
네네.
어, 말씀도 잘하시고 준비도 잘 돼 있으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어, 정말 뭐 가능성이 얼마나 된다 이런 얘기는 제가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후보님이 경기도지사가 되시면 정말 하고 싶은 얘기 몇 가지만 있으시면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아, 제가 이제 이번에 경기도지사가 되면 하고 싶은 게 어떤 것인가?
네. 네.
그런 거에 대해서요.
네, 네.
네, 먼저 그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이제 유월 일일 지방선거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 지방선거는 너무나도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민주진보 진영에 너무나도 중요한 선거입니다. 아, 특히나 그 지금 윤석열 그 정권의 출범도 전에 보이고 있는 행태를 보면 말 그대로 그 오만과 독선 그리고 검찰공화국을 선포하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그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그런 윤석열 정권의 검찰공화국과 그리고 오만과 독선을 견제하고 반드시 국민과 함께 저지해야 되는 그런 선거입니다. 또 그리고 특히나 경기도는 상징성이 있는 곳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때 후보셨던 이재명 고문께서 경기지사를 지내면서 많은 성과와 업적을 남긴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과연 정말 말 그대로 정치적 효능감을 우리 경기도민들과 함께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에서 그 윤핵관이 꽂은 그 김은혜 의원이 출마를 확정이 됐습니다. 김은혜 의원은 말 그대로 윤석열의 아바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윤석열의 아바타인 김은혜 의원을 반드시 꺾고 경기도가 이재명을, 지금 김은혜 의원이 이재명의 흔적을 모두 지우겠다고 하고 있는데 이에 맞서서 그 이걸 지켜내고 또 경기도를 사수해야 되는 그런 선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경기도지사에 출마를 하게 됐고, 제가 경기도지사로 일을 하게 되면 그 말 그대로 또 이번 더불어민주당의 최후의 보루이기도 한 그 경기도에서 민주당을 지키고 또 이재명을 지키면서 또 이재명 우리 고문의 그런 성과와 업적을 더 크게 계승하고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 조정식 후보님이 후보님만 되면 사실 저쪽은 제가 볼 때는 유승민이 더 힘들 거라고 저는 보는데, 저 당, 당의 그 윤돌이의 그 당의 그 장난으로 김은혜가 후보가 됐어요.
네, 네, 네,
하여튼 우리 당의 후보가 되시면은 분명히 되실 거라고, 예, 저는 확신을 합니다.
네, 네, 네,
예, 하여튼 열심히 좀 뛰어주시고요. 저도 경기도 경선에 아, 많이 쫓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제가 현장은 제일 많이 다니는 유튜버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우리가 법안이 뭐 반의 성공이다 했는데 저놈들이 그것마저도 지금 없애기, 지우기 위해서 시간 끌기로 해서 아무것도 아닌, 어, 검찰 기소 수사 분리하는 이거를 지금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저 의원님께서는, 어, 저들의 의도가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지금?
결국은 검찰개혁을 무산시키는 것이 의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예.
그 박병석 중재안에 대해서 여야 합의를 해놓고서 그거를 다시 뒤에서 뒤집기를 시도하고 있는 것이죠.
네네.
사실은 그 중재안도, 중재안에 대해서도 아, 이게 이후에 윤석열 정부에서 제대로 지켜질 수 있겠냐라는 국민적 걱정이 크시거든요. 근데 그마저도 이제 발로 걷어차겠다는 것입니다.
네네네.
결국은 하지 말자는 것이죠.
예, 예.
이제 그런 의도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네네. 어, 그러면 제가 우리 조정식 의원님한테 이 한 가지 팁을 제가 드릴게요.
네. 네, 네.
저 무조건 저들의 그 최고위원회의 그 결과를 기다릴 필요가 없이 우리 쪽에서 야, 오늘까지 니네들 가부간에 확실한 답을 안 주면 우리는 본회의로 넘어가겠다.
네, 네.
우리는 그냥 원한 대로 통과시키겠다라는 그 주장을 제일 먼저 하시면 어떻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좀, 좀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아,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네네. 네네.
시간이 이번 주 내에 무조건 처리를 하지 않으면은 이 검찰개혁은 이제 무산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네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 당대표가 그렇게 밝히고 나온 이상, 아, 이거에 대해서 우리도 통첩을 하고, 어, 바로 민주당이 가야 될 길을 바로 저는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원래 이렇게 현장에서 열심히 뛰시는 이런 분들은 어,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본회의 통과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우리는 끝까지 검찰개혁, 완전 검찰 기소, 어, 수사 분리하는 이거를 가다가 안 되면 거기서 멈추더라도 우리는 밀어붙여야 된다고 했는데 이게 합의를 받잖아요.
수사기소권 분리. 네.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을 많이 줄 필요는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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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 목소리를 강하게 내주시고, 어, 또 이 저 경선 통해서 좀 우리 진짜 깨시민들 이런 사람들의 의중을 대변하는 아, 그런 도지사도 돼주시고 그런 정치인도 돼주셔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너무 실망하는 사람들 많아요.
네. 네.
네.
네, 검찰개혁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네.
민주당은 할 수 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하여튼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예, 우리 조정식, 아, 경기도지사 경선 후보님, 그리고 국회의원, 아, 오선 출신의 의원님이세요. 어떤 일이든지 맡겨주시면 잘 해낼 수 있는데 기회가 없다. <laughs> 그런데 요번에 기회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